우와, 케이아 오빠, 리월의 음유시인은 이렇구나.
<laughs> 몬드랑 사뭇 다르지?
병약기사 언니.
엄밀히 말해서 나와 불꽃기사 클레는 공무 중이야. 리월의 주류업 수출 현황을 파악하러 왔지. 리월의 공연장에서 소비되는 몬드수를 조사하는 것도 업무의 일환이야. 겸사겸사 고상한 예술도 감상하고. 그렇지, 클레?
그, 그런 거야?
물론이지. 그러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봐.
응, 클레는 리월극 좋아.
여행자님, 오늘도 화요다간에 와주셨군요. 응? 친구랑 같이 오신 건가요?
만나뵈어 영광입니다. 운근양. 리월극에 대해서는 행상에게 익히 들었습니다. 저희 둘 다 리월극을 보는 건 처음인데 무척 재미있더군요.
맞아, 맞아. 언니, 창을 어떻게 그렇게 돌리는 거야? 클레도 가르쳐줘.
<laughs> 리월극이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네요. 그런데 이 창술은 익히기 어려워요.
어려워도 괜찮아. 열심히 배울게.
그렇게 관심이 있다면 이따 극단이 쉬는 시간에 저를 찾아오세요. 어렸을 때 연습용으로 쓰던 짧은 창이 있으니 그걸로 가르쳐 드릴게요.
그건 운근양에게 너무 실례인 것 같은데. 음, 불꽃기사 클레? 기사단 매뉴얼 내용 기억하나?
응, 오빠? 아니, 케이아 대장님.
그럼 귀한 손님이 너에게 선의를 표하면 어떻게 해야지?
고맙습니다. 착한, 어, 어, 리월극을 부르는 언니.
<laughs> 별 말씀을요. 극을 즐겨주셨으니 이 역시 인연 아니겠어요? 나중에 시간 되면 또 놀러오세요.